안녕하십니까, 정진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슬라이스 서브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이 continental 그립이나 포핸드 Eastern 그립, 여러분들이 편안한 그립을 잡고 볼을 플랫하게 이렇게 상대 코트로 넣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continental 그립을 잡게 되면은 자꾸 이제 초급 단계에서 서브 넣는 어느 정도 서브를 넣을 수 있는 어느 정도 동작이 형성됐다라면은 계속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서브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못 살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선수들처럼 좀 더 다양하고 강한 서브를 넣기 위해서는 볼에 스핀을 걸어야 되는데, 가장 쉽게 여러분들이 서브에서 스핀을 구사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은 슬라이스 서브예요. 슬라이스 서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앞서 많은 레슨을 통해 말씀드렸지만은 continental 그립이나 백핸드 Eastern 그립을 잡고 여러분들이 서브를 넣게 되면은 볼의 측면을 타격해 가지고 사이드로 나가는 슬라이스 서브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데, 그래서 그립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슬라이스 서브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복식 경기에서 실질적으로 사실 듀스코트에서 슬라이스 서브를 넣었을 때에 여러분들이 앞에 있는 전위가 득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레슨을 진행하겠습니다.
슬라이스 서브는 볼의 측면을 쳐서 사이드 스핀을 만들어서 큰 커브를 그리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continental 그립을 잡고 볼의 측면을 타격하면서 바깥쪽으로 나갔다가 안쪽으로 다시 들어와야 됩니다. 스윙의 방향은 9시에서 3시 방향으로 진행하는 것이 이상적인데, 선수가 보여주듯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은 좋습니다. 자, 바로 우리는 안쪽으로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영상에서 보는 바와 같이 볼의 측면을 치면서 약간 바깥쪽으로 나갔다가 다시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좋습니다. 복식 경기에서 듀스코트 슬라이스 서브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와이드 코스로 서브를 넣게 되면은 리시버가 리턴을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전위에 걸리게 되어서 발리로 득점하는 방법입니다. 서브가 슬라이스 서브를 와이드 코스로 넣으면은 이제 밖으로 몰리게 되는데요. 리턴하는 사람이 근데 리시버가 리턴한 것을 이제 전위가 발리로 이제 성공시키는 장면을 보고 계시는데요. 그만큼 슬라이스 서브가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는 그 영상들은 정상급 선수들이 와이드 코스로 서브를 넣는 장면인데요. 볼의 측면을 쳐서 엄청난 커브와 빠른 스피드로 상대방을 바깥쪽으로 몰아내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그만큼 듀스코트에서의 슬라이스 서브가 굉장히 중요하게 복식 경기에서 서브 게임 전략에 잘 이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이제 슬라이스 서브를 와이드 코스로 넣었을 때 역습 당하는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너무 자주 슬라이스 서브를 사용하게 되면은 상대방 리시버가 예측을 하고 다시 역습하는 그런 장면인데요. 와이드 코스로 계속 넣게 되면은 이제 리시버가 익숙해지고 그리고 그 코스로 들어온다는 것을 예측하게 되죠. 그러면 이제 리턴을 크로스 코트로 상대 발밑으로 강하게 이제 리턴을 할 수 있습니다. 역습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불리한 상황에 빠지게 되고요. 그래서 발리가 이렇게 약해지고 그렇게 되면 이제 앞에 있는 전위가 포칭으로 득점할 수 있거든요. 자주 하는 것보다는 시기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여러분들이 슬라이스 서브를 아는 순간 여러분들은 진짜 코트에 나가가지고 볼을 치기를 원하는 그런 어떤 설레이는 마음이 생기니까 여러분들이 스핀에 의해 특히 슬라이스 서브만 잘 구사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서브 게임에서 우위를 점하면서 경기에서 이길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테니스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